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린폴 교실입니다. 저는 미스터 마린폴입니다. 오늘은 신임해양경찰관 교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양경찰 시험에 합격해서 해양경찰관이 되려고 하면 반드시 거쳐야 될 곳이 바로 해양경찰교육원의 신임경찰 교육과정입니다. 시험에 합격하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바로 현장에 투입돼서 경찰관으로 활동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겠지만 반드시 교육원의 교육과정을 거쳐야지만 될 이유가 있습니다. 수험생이었던 사람들이 시험에 합격해서 신임경찰 교육생이 되고 그리고 소정의 교육과정을 거쳐야지만 정식 해양경찰이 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해양경찰 교육원은 바로 해양경찰의 출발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수험생들이 처음 만나는 해양경찰 기관이 바로 해양경찰 교육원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어떤 사람이 어떤 회사에 취직을 하는 과정을 보면 거기 합격을 해서 교육을 받게 되겠죠. 그 교육은 바로 그 조직에서 필요로 하는 업무, 업무 지식일 겁니다. 그 업무를 배우고 나면 이제 정식 직원으로서 근무를 하게 되겠죠. 해양경찰도 이것과 비슷한 절차를 거치는 것 같지만 업무만 배워서 해양경찰로 시작하는 데는 미흡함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해양경찰이 되려면 일반인에서 경찰이라는 신분으로 바뀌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업무만 안다고 해서 해양경찰이 되는 것은 아니죠. 사람은 그전과 달라진 게 없는데 업무만 조금 배우고 경찰 제복만 입는다고 해서 경찰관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경찰이라는 직업은 신분이 그전과는 완전히 다른 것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업무의 내용만 배워야 되는 것이 아니라 업무를 할 때 여러 사람을 대하게 되는데 그 대하는 사고방식이나 자세가 완전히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해양경찰의 정신을 배우고 해양경찰이라는 신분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죠. 해양경찰이라는 새로운 신분으로 길러지는 데는 일정한 교육 기간을 거쳐서 되는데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 기간이 조금씩 달랐습니다. 삼 개월일 때도 있었고요. 그리고 육 개월, 구 개월, 일 년까지 기간이 조금씩 차이가 나는 때가 있었습니다.
현재는 육 개월 교육을 받고 또 실무에서 실습을 거쳐서 경찰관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경찰 교육을 받는 대상자라면 자신은 어느 정도의 기간이 지나면 일반인에서 경찰로 정신과 자세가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기간이 너무 짧아도 안 될 것 같고 너무 길어도 지루할 것 같죠. 적당한 기간을 정해서 해양경찰 정신과 그리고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식들을 배우는 것이 필요하겠죠. 어릴 때부터 해양경찰이 되고자 마음을 먹고 자기 스스로 뭔가 준비를 해온 사람과 짧은 기간에 해양경찰이 되겠다고 마음먹고 시험에 합격해서 교육을 받는 사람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는 모두에게 공통적인 교육기간을 정해서 교육을 시킬 수밖에 없겠죠. 교육을 받는 교육생은 자기 자신이 지금까지 되고자 하는 해양경찰의 상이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 맞춰서 열심히 교육을 받고 진심으로 자신이 원하는 경찰상이 되어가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교육원의 입장에서는 새롭게 훌륭한 해양경찰관을 길러내야 되기 때문에 교육과 훈련 그리고 생활지도에 이르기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교수요원들은 자신이 길러내는 신임경찰관들이 앞으로 해양경찰의 대표성을 띌 것이라는 그런 인식하에서 스스로 노력하고 연구해서 제대로 된 교육을 실시해야 될 것입니다. 아울러 본청에서도 해양경찰의 교육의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뛰어난 교수요원을 배치를 하고 교육과 관련된 여러 가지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임교육생이 교육과정을 거쳐서 신임경찰관으로 임용이 되고 현장에 가서 업무를 수행하면서 국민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이 해양경찰을 나타내는 대표성으로 인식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의 첫 번째 단계가 바로 해양경찰 교육원에서의 교육이죠. 따라서 이 과정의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 알 수 있겠죠.
국가에서 예산을 책정할 때도 경찰관 개개인의 교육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 예산을 아주 알차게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취지 아래 경찰관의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교육을 받는 신임 교육생, 교육을 시키는 교육원의 교수요원과 교직원, 그리고 이것을 지원해주는 본청 교육부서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삼자의 역할이 제대로 이루어질 때 뛰어난 신임 경찰관이 길러지고 해양경찰교육원에서의 전통이 제대로 확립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해양경찰교육원에서는 신임경찰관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죠. 지도에 수고가 많으신 교수요원과 여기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교육생들이 함께 어우러져 좋은 교육 결과가 나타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